숀 마이클스가 샤프 슈터를 시전하자 얼 헤브너가 Ring the Bell을 외친다. 곧이어 에이치비케이의 entrance music이 울려 퍼지고 이렇게 또 하나의 스토리가 쓰여졌다. 누군가는 미리 알고 있었지만 누군가는 미처 알지 못했던 그날의 스토리.
Ladies and gentlemen, good night from Montreal.
과거 빈스는 숀을 뛰어난 워커로 생각했지만 그를 월드 챔피언감으로는 여기지 않았다. 빈스가 생각하는 top face의 기준에 그의 physical과 링스타일 등은 여러모로 맞지 않았다. 그러던 와중 빈스는 점차 숀의 모습을 통해 젊은 시절에 자신을 느끼기 시작한다. 반항적인 데다가 야망이 가득하고 더욱이 인정받고자 고군분투하는 모습이 마치 젊은 시절 자기 모습을 떠올리게 했다. 빈스가 숀을 확실히 좋아하기 시작한 계기는 그가 지닌 아이디어가 마음에 들었기 때문이다. 숀이 술에 취하지 않은 상태에서 제시하는 아이디어들은 조금만 가다듬으면 사업적으로 제법 훌륭한 아이템들이었다. 당시 불안정한 재정 상황에서 사업성이 높은 아이디어는 빈스에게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었다. 더불어 숀과 함께 어울리는 헌터의 사고와 관점에 깊은 인상을 받게 된 빈스는 이들과 조금 더 가까운 유대를 형성하기 시작한다. 이 시기 다가올 업계의 미래를 정확히 예측하고 있던 인물은 적어도 두 명 이상 존재했다. 공교롭게도 그들은 더블유씨더블유와 더블유더블유에프에 각각 한 명씩 소속되어 있었는데, 한 명은 더블유씨더블유의 에릭 비숍이었고 다른 한 명은 더블유더블유에프의 헌터였다. 이 두 사람은 만화 같은 entertaining에서 벗어나 현실성에 중점을 둔 비즈니스가 필요하다고 생각했다. 비숍이 엔더블유오를 성공시킴으로써 이를 증명해냈고 경쟁사의 엄청난 히트를 목격한 빈스는 리얼리티 시대를 향한 움직임에 착수할 수밖에 없었다. 빈스가 이러한 변화를 목격하기 전에 어느 날 헌터는 대화 도중 리얼리티에 관한 당위성을 빈스에게 말한 적이 있었다. 그 당시를 기억하고 있던 빈스는 시대 변화를 읽고 있던 헌터의 비즈니스적 혜안을 이때부터 높게 평가한다. 더블유씨더블유의 고공행진으로 더블유더블유에프가 고전을 면치 못하는 가운데 빈스는 다소 충격적인 소식을 접한 후 다급함을 느끼고 만다. 이는 더블유씨더블유가 에프에이인 브렛을 영입하기 위해 엄청난 액수의 계약을 보장했다는 소식이었다.
당시의 재무 상태에서 빈스는 경쟁사의 계약에 버금가는 금액을 브렛에게 제시할 수 없었다. 그렇다고 브렛을 포기한 채 그를 경쟁사로 보낼 수도 없었다. 빈스의 다급함은 이십 년 초장기 계약이라는 파격적인 제안을 불러온다. 이 같은 무리를 감수하면서까지 빈스는 브렛을 잡기 위해 사력을 다했고 단체의 탑 스타와 함께 무게 추가 기운 월요일 밤에 전쟁에 대항하고자 했다. 더블유씨더블유의 엔더블유오 열풍은 빈스를 계속해서 빡혀왔다. 월요일 밤의 지배자란 칭호가 무색하리만큼 어느덧 시청률은 로에서 나이트로로 그 중심축이 옮겨지고 있었다. 거기에 사실상 쇼니 브렛과의 타이틀 매치를 거부하는 상황으로 전개되자 일 년 전 구상한 레슬매니아 이 매치 카드마저 사라져 버리고 만다. 그나마 다행인 것은 레슬매니아 십삼에서 선보인 스톤콜드의 퍼포먼스와 팬들의 반응으로 새로운 방향성을 모색할 수 있게 된 점이었다. 이 무렵 빈스는 훗날 애티튜드 에라로 불릴 새로운 시대를 위한 구상을 그려갔다. 기존과는 다른 스타일로 현실성을 반영하고 선전성을 더욱 높여 새로운 타겟층을 목표로 삼으려는 전략이었다. 이때 그에게는 풀리지 않는 두 가지 의문이 남아있었다. 하나는 재정적인 위기를 견뎌낼 수 있을 것인지에 관한 것이었고, 다른 하나는 과연 브렛이 자신이 그리는 새로운 시대를 받아들일 수 있을지에 관한 것이었다.